할렐루야. 오늘 시간 이 수업에 참석하신 우리 일심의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행하는 교회와 성도가 됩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큰 문제, 작은 문제, 우리의 인생은 문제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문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문제들을 만나실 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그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만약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 문제 가운데 잠깐 넘어졌지만 내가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 문제들은 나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문제들이 너무 커서 때로는 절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절망을 느낄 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우리는 정말로 절망을 느껴야 될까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 가운데 절망을 느끼진 않습니다. 그것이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해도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되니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좋으신 하늘 아버지가 되시며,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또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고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능력이며 권리입니다. 그런 믿음이 다 있으신가요? 제 설교는 항상 아멘이 안 나옵니다. 괜히 아멘 했다가 이건 독박 쓸 것 같으시니까. 그렇게 의지할 수 있어요. 의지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할 수 있죠. 그런데 진짜 믿는 사람들에게 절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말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절망적인 상황이, 이 절망을 느끼는 이 문제가 혹시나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정말 절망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것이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니 내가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는 믿음, 그것이 내가 믿음이 없어 현실을 바라볼 뿐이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그 문제는 해결될 것이라는데, 정말 문제는 뭐냐면 그 의지해야 될 하나님, 바라봐야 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문제가 시작되었다고 생각이 든다면 믿는 사람들에게는 절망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의지하시겠어요? 내가 믿어야 될 하나님, 나의 피난처며 나의 산성이시고 나의 소망이시며 나의 구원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내 삶 가운데 있는 절망적인 상황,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든 하나님께로부터 온 상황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 문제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느낄 때 우리는 절망을 느낍니다. 믿는 사람들이 느끼는 이 마지막 절망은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그러한 절망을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으신 적 있으십니까? 전 나이가 얼마 안 되지만 저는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있었거든요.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실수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 주님께서 시키신 일을 하지 않아서 내가 지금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 절망적인 이 막다른 골목에 몰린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 거기서 오는 절망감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문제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앞에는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데 이제는 내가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떠세요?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지금 그런 걸 느끼고 계십니까? 오늘 에스라서의 1장의 말씀이 그런 배경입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대체적으로 성경학자들이나 신학자들은 제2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합니다. 출애굽 사건과 그러나 제2의 출애굽 사건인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기록은 좀 다릅니다. 왜 다른가요? 출애굽은요, 야곱의 70명의 식구들이 요셉에게로 가서 애굽에서 살다가 너무 번성하니까 바로가 그 번성함이 두려워 종으로 삼은 일이거든요. 그들은 하나님께 잘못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젠간 구원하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었고 언젠가 구원할 거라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출애굽은 사실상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이면서 기적이지만 그 히브리 민족들은 400여 년 동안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넘어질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거든요. 언젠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좀 다르죠. 지금 에스라서의 배경이 되는 이 포로기 시절은 어떤 겁니까? 솔로몬 이후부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를 했고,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 메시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너희들은 멸망할 것이고 예루살렘은 훼파될 것이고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질 것이라고 아무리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가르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이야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성전 때문에 그랬거든요. 솔로몬 성전이 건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 성전의 의미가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출애굽 때부터 있었던 성막이 성전이 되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느끼는 감정은 무엇이냐면 언약궤, 성막, 성전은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 편인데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다고 약속하셨던 저 성전이 건재한데 어찌 우리가 멸망당할 건가? 그러니 참 선지자들이 아무리 예언을 해도 아무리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해도 그들은 돌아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멸망당했거든요. 왜요? 하나님의 율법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이 선지자들이 가르쳤던 이 말씀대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율법을 떠나 그들은 자기 소견이 원하는 대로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멸망당했어요. 지금 이 포로기 시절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율법을 떠나고 하나님을 등졌던 이스라엘이 당하는 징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포로 시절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징계입니다. 나의 편이 되실 줄 알았던, 영원히 나의 편이 되실 줄 알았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인생의 채찍과 인생의 막대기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지금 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이 포로 시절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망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출애굽 사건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진짜로 이루어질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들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 당하고 있는 절망적인 상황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실에 대해서 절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이럴 때 우리는 절망 가운데 그냥 허우적대고 있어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허우적대고 있었다면, 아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다면 선지서에서 그들에 대한 회복의 말씀들은 있을 수가 없죠. 이사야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고 내가 다시 너를 회복시켜 주리라. 예레미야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성취하시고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우리 성도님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택하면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허우적대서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징계를 받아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버림을 받은 것은 아닌가, 그러한 절망 중에 계신 분들을 향해 오늘 말씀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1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서두가 중요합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 부분이 중요하죠. 지금부터 이루어지는 일들은 누가 말씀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던, 70년 이후에 다시 내가 이 땅으로 너희를 돌아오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 스스로 이루시기 위해 지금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여 가시는 거죠. 그 고레스는요, 역사적으로 볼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알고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 고레스가 고백하는 이 장면들이 참 놀랍습니다. 2절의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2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고레스가 이렇게 얘기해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는 하나님의 주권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고 자신에게 말씀하셨는가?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유다와 특별히 남유다가 멸망할 때 예루살렘 성전이 다 회파됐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완전히 밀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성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 세워준다고요? 고레스 왕이 세워주는 겁니다. 근데 고레스 왕이 세워주나요? 아니요. 그의 마음을 움직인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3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 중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다 일어나 어디로 가라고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라고요? 성전을 재건하라고요. 이 말씀 되게 재밌습니다. 뭔지 아세요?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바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3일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그랬더니 바로가 놓아주지 않죠. 근데 오늘 말씀은요, 바사왕 고레스가 일어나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가 참 신이신 여호와가 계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죠. 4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라 하였더라. 이 얘기는 지금 2절 3절은 누구에게 공포하는 거냐면 누구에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4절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바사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들이 올라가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죠. 1절에서 4절까지 혹시 우리 성도님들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아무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더구나 절대 권력을 갖고 있고 식민지로 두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바사 왕이 자기네 것들을 다 털어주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더 식민지로 만들어야죠. 그런데 고레스 왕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 예언하기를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레스 왕을 바벨론에서 바사로 바뀌면서 고레스 왕을 세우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이루시기 위해 그 어떤 정치적인 노력과 그 어떤 상황이 아닌, 인간적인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시키고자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가 된 것은요, 우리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요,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나의 의가 아닙니다. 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말씀 보겠습니다. 이런 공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죠. 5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5절 6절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이 말씀 가운데 고레스가 선포했죠. 고레스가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그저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만 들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굳이 잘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일어나서 황폐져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저 그들이, 유대인들이 바사왕 고레스의 이 칙령을 인간의 말로 들었다면 그들은 그 땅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느헤미야서를 보면 그들이 외부의 침략 때문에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는 성벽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고전했던 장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땅은 지금 황폐해져 있습니다. 그 황폐한 땅으로 돌아가겠습니까? 포로지만 이 당시에 이들이 가지고 있는 배경이 중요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평민들이 아닙니다. 지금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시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요, 왕족, 귀족, 그리고 유명 인사들입니다. 그들은 그 땅에서도 잘 살고 있었어요. 오죽하면 다니엘서를 보니 다니엘은 총리까지 됐습니다. 그런 터반이 있는 사람들이 굳이 일어나 황폐한 땅으로 가겠냐 이거죠. 안 갑니다. 잘 기반을 잡고 있는데, 포로긴 하지만 식민지로서 잘 살고 있는데 그들이 과연 그 땅을 떠나겠냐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래요. 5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인 거죠. 예레미야를 통해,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을 갈망했던 사람들입니다. 절망 중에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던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말씀을 의지해서 지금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유대인들처럼, 유다 사람들처럼 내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버림을 받은 것처럼 느끼는 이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럴 때 절망 중에 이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었던 것처럼 오늘 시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거기서부터 회복은 시작되거든요. 거기에서부터 구원의 역사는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신약 성경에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가 생각났어요. 작은 아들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그 가산을 다 집어삼켰잖아요. 다 집어삼킨 이 작은 아들이 무슨 면목이 있겠습니까?
면목이 없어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면 그는 아들로 회복될 기회를 영영 박탈당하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민망할 수 있죠. 때로는 염치가 없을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내가 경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방탕하게 살고 내 멋대로 살았던 나의 그 모습이 때로는 민망하고 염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니 우리의 믿음은 다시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7절부터 볼까요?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고레스 왕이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그 수는 금 접시가 30개요, 은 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성전에 쓰던 그릇들을 느부갓네살 왕이 다 자신의 섬기고 있는 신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렸죠. 그것을 지금 고레스 왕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저는 욥기를 보면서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구나, 의인도 절망을 느낄 수 있구나, 의인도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고 했지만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이해할 수 없구나. 그러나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 절망 중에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유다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회복의 물품들을 꺼내 놓으신 것처럼 욥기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정말 밑바닥 인생을 살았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의 역사를 통해 그의 삶을 회복시켜 가신 것처럼, 우리가 비록 절망 중에 아무것도 없고 정말로 눈물밖에 흘릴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모든 것들은 다 회복되어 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거예요. 제가 오늘 주구장창 지금 한 25분 동안 떠들고 있었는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한마디는 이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희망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가 쓸 수 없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지금 다시 돌아갈 염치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시니 거기서부터 회복의 역사는 다시 시작될 것이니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겠다. 탕자가 아버지의 품으로 다시 돌아간 것처럼 힘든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내디디며 정말로 염치가 없어 고개를 떨구고 아버지께로 갔지만 아버지는 뛰어나오셔서 그 작은 아들을 안아주신 것처럼 오늘 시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안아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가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 그러니까 우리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께 난 다시 돌아가며 천부여 내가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다시 가오니 주님 나를 다시 받아달라고 투정 아닌 투정도 부려야 되고 간절함 가운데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시간 절망적인 상황에 계셨던, 아니면 이 절망적인 상황이 나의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처럼 느끼는 분이시든 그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오늘 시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는 믿음의 지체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귀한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